인천에서 노량진을 잇는 제2경인선 광역철도 건설 사업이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제2경인선을 예타 조사 착수 사업으로 최종 결정했는데요. 계획대로 추진되면 2024년 착공해 2030년 개통할 전망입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인천에서 서울을 잇는 경인선이 개통한 건 1899년. 제물포에서 노량진까지 33.2km를 운행하며 인천 시민의 발이 됐습니다. 그리고 120년 만에 제2경인선이 추진됩니다. 이 노선은 연수구 청학동에서 남동구 논현동과 도림동, 서창동을 지나 서울로 연결됩니다. 광명까지 18.5km를 잇는데 총 6개 정거장이 신설됩니다. 그리고 구로차량기지 이전 노선과 기존 경인선 구간을 이용해 노량진까지 연결됩니다. 기획재정부는 지난 5일 제2경인선을 예타조사 착수 사업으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공항철도, 그 다음에 서울 7호선, 그 아래로 경인선이 있습니다. 이 선들은 전부 다 우리 시의 북쪽에 치우쳐 있는데 서울과 연계되는 철도망이 전혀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 철도 서비스에 그런 불균형을 해소하는 획기적인 전기가 마련됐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천시는 제2경인선 예타가 2021년 상반기쯤 완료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본계획 고시 등을 거쳐 2024년 하반기에 착공해 2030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제2경인선이 건설되면 연수구에서 노량진까지 40분에 주파할 수 있습니다. 현재 약 80분 정도 소요되는 걸 감안하면 절반으로 줄어드는 겁니다.
인천 남부 지역 이게 교통혁명이 시작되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지역에서 편도로 1시간 이상은 절약할 수 있고요. 젊은 친구들이 저희 지역에 와서 유입돼서 다시 살 수 있고, 그리고 제 지역구인 소래포구는 아마 많은 관광객이 유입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제2경인선은 청학역에서 수인선으로, 신연수역에서 인천지하철 1호선과 환승되며 신천역에서 소사 원시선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또 노량진에서 9호선을 갈아탈 수 있어 강남 접근성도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형구입니다.